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프리카 프릭스 트레이딩 카드 게임 팀 페가소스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덱은 해외 유명 프로게이머인 프레스토 선수의 애쉬와 앨리스 그리고 해로잉으로 마무리 짓는 일명 애로잉 덱입니다. 어, 앨리스로 초반 이득을 보면서 턴을 버틴 다음에 중반 타이밍부터 애쉬와 동상 카드들로 시간을 끌고 마지막으로는 어, 해로잉으로 다량의 애쉬를 소환을 해서 어, 공격선언 시에 전체 동상을 걸고 방어를 못하게 하는 일방 타격의 one turn kill류 덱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덱 같은 경우에는 최근 들어서 좀 아시아 서버에서는 특히 또 많이 보급이 돼 있는데 어, 난이도가 아예 쉬운 덱은 또 아니에요. 적절하게 애쉬를 투자하고 어, 일부러 사망시켜야 되는 그런 덱이라, 덱이다 보니까 어, 그런 부분에서 컨트롤이 조금 들어가 있는, 난이도가 적당하게 있는 어, 그런 덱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덱 리스트와 더불어서 운영 방법까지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우선 덱 타입 템포 덱입니다. 어, 중반과 후반 타이밍에 활약을 할 수 있는 덱이고 덱 난이도는 보통이에요. 어, 덱 제작 비용은 이만 오천사백 파편인데 어, 레전드 오브 룬테라에서 보통 완성형 덱이라고 볼 수 있는 덱들이 평균가가 이만 오천 파편입니다. 그래서 적절한 비용의 어, 덱이라고 볼 수 있고 구성물은 이와 같습니다. 챔피언, 서사급, 희귀급, 일반 카드 요런 형태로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비용 분포 같은 경우에는 어, 역시나 템포 계열 덱이다 보니까 물결 모양, 저번에도 제가 설명을 드렸죠. 이런 물결 모양의 그래프가 템포 덱의 기본적인 흐름이다. 그리고 챔피언 라인 여섯 장, 앨리스와 애쉬 각각 세 장씩 들어가 있고 어, 전조엠의 거미, 거미, 비에르그, 부활사 어, 각 지역별 오피 카드만 알차게 추려 넣었습니다. 이 중에서 주절되는 비에르그 같은 경우에는 어, 덱에 있는 공격력 오 이상의 유닛을 서치해 온다라는 거기 때문에 이 덱 구성상 공격력 오 이상의 애쉬밖에 없죠. 그래서 애쉬를 서치해야 되는 어, 유닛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주문 카드에서 이제 동상 카드가 풀 투입이 돼 있죠. 삼 코스트 동상 카드를 제외하고 잘 부러지는 철 세 장, 매서운 바람 세 장이 풀 투입이 돼 있어서 애쉬의 레벨업을 어, 도와주고 있고요. 그리고 군도의 또 초반 어, 제압기 중에서 오피라고 불리는 연회와 칠흑의 창 또한 어, 투입이 돼 있습니다. 광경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의 그런 칠흑의 창이나 뭐 약자 도태, 기타 등등의 제압기에 카운터로 이득을 볼 수 있는 카드니까 풀 투입이 돼 있는 걸로 보이고요. 무엇보다 어, 이 덱이 해로잉에 대한 의존도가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해로잉을 좀 더 빠른 타이밍에 뽑을 수 있도록 서치의 용도로서 어, 드로우 카드가 풀 투입이 돼 있습니다. 안개의 부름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어, 부활사나 뭐 애쉬 이런 챔피언들을 부활시키는 용도로 사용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운영 방법입니다. 어, 우선 초반에는 거미 위주의 플레이, 좀 시간을 끌면서 어, 그 다음 타자들한테 시간, 그러니까 넘겨주는 거죠. 바통을 넘겨주는 플레이가 필요하고요. 어, 중반에는 이어받은 바통을 이제 애쉬와 비에르그, 부활사 등의 시간을 끌면서 어, 다량의 애쉬를 어, 필드에 꺼내주거나 아니면은 일부러 좀 죽여놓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해로잉으로 어, 그 애쉬들을 쫙 꺼낸 다음에 공격선언으로 one turn kill을 하는 덱이고요. 멀리건은 이제 위에 게 초반 멀리건입니다. 어, 어느 덱이랑 하건 요정도 핸드면은 무난하게 운영할 수 있는 핸드, 어, 정석이라고 볼 수 있는 멀리건이죠. 가장 낮은 레벨의 어, 카드들을 핸드에 킵을 하시면서 어, 맞춰서 대응을 하시면 되고, 뭐 간혹 완전 후반 덱, 뭐 카르마나 럭스 요런 덱이라고 한다면 어, 앨리스하고 전조에메 정도만 들고 가고, 오히려 비에르그 같이 비에르그나, 비에르그나 부활사, 해로잉 요런 좀 고급 카드들을 일부러 킵을 해서 어, 확실하게 좀 반박자 빠르게 킬각을 노리시는 플레이도 필요합니다. 자, 애쉬 앨리스 에로잉 덱 상성표입니다. 어, 최근에 유행하고 있는 덱들 위주로 상성을 비교 분석해 보았고요. 가장 많이 보이고 또 세다고 평가받고 있는 엘카림 같은 경우에는 좀 불리합니다. 어, 양쪽 모두 초반과 후반까지 비슷한 패턴으로 전투가 이루어지죠. 어, 앨리스도 그렇고 거미도 그렇고 어, 그리고 나서 이제 뭐 부활사까지도 어떻게 보면은 정상적인 흐름대로라면은 계속 이렇게 맞붙을 거예요. 결국에는 해로잉으로 판가름이 날 가능성이 높은데, 상대방은 해로잉 이전에 어, 헤카림으로 확실하게 좀 이득을 보면서 가려고 이제 투자를 할 것이고요. 우리 같은 경우에는 애쉬가 어느 정도 좀 죽어줘야 해로잉을 썼을 때도 그 one turn kill 루트를 완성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더 시간을 벌어야 되는 거는 우리 쪽. 그렇게 뭔가 후반을 끌고 가야 된다는 어, 숙제가 있, 있다는 것만 하더라도 약간 불리한 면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애쉬와 안개의 부름 같은 어, 챔피언 부활 카드를 선pick으로 들고 가서 해로잉의 부활 개체수를 늘릴 필요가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이어서 녹서스 어그로전 같은 경우에는 확실하게 불리하더라고요. 어, 동상 카드나 뭐 유닛들 교환비를 통해서 일시적으로 방어를 할 수가 있는데 그 힐 카드가 없어가지고 애쉬까지 넘어가면 좋은데 애쉬가 없거나 혹은 애쉬가 뭐 신난다 같은 카드로 죽어버려서 이후에 뭐 부활사 같은 애쉬를 추가적으로 쓸 수가 없는 상황이 된다고 하면은 그때는 전투로만 승부를 봐야 돼요. 뭐 힐 카드가 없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버티면 이길 수 있긴 하지만 어, 상대방도 그 부분을 알기 때문에 완전 초반에 끝내려고 할 겁니다. 보통 이렇게 후반형 덱들은 초반에 터지는 케이스들이 많죠.
그래서 운영 방법은, 그나마 이길 수 있는 운영 방법은 최대한 힘을 뺀, 그러니까 해로잉이나 애쉬 이런 것들도 필요하지만 아예 그냥 낮은 마나로 들고 가서 어, 조금이라도 시간을 더 벌게 이렇게 하는 게 필요하고, 해로잉은 딱 한 번 써서 나는 만약에 해로잉이 들어왔어. 그러면 요거 한 방으로 난 이 게임을 이긴다. 여기까지만 버티자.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상성, 어, 포착불가전 같은 경우는 상성이 좀 비슷한 편이고요. 아, 이거는 정말 뒤가 없는 어, 자존심 싸움 같아요. 마치 네가 먼저 죽나 내가 먼저 죽나 이런 싸움이 되는데, 역시나 우리 덱은 앨리스를 기반으로 한 공포 컨셉이 그 저코스트 유닛에 녹아들어 있기 때문에 어, 반포착불가 같은 느낌이죠. 사실 상대방의 포착불가 유닛들 또한 어, 버프를 받지 않는다고 하면 다 이, 점 이하이기 때문에 공포 효과에 방어가 안 됩니다. 그래서 상대방도 포착불가 컨셉으로 우리를 때리고, 우리도 공포로 상대방 묶어놓고 때리고, 서로 이렇게 한타씩 교환을 하는데, 먼저 킬각을 잡을 수 있는 우선권이 누구 쪽에 있는가 라고 하면 제가 생각하기엔 일단 상대 쪽, 포착불가 쪽이 먼저 잡고 있긴 합니다. 어, 선타격을 넣을 수 있는 권한이 이쪽에 있기 때문에 저는 어, 우리가 먼저 방어를 해야 되는 입장은 맞는데 없는 게 아니죠. 어, 방어 카드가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잘 부러지는 철도 세 장 있고, 그리고 칠흑의 창 연애도 있고, 매서운 마음도 있어가지고 그 상대방의 버프 이후에 한 방 폭 때리는 거를 동상으로 커트한다 하면은 다시금 one turn kill을 낼 수 있는 공격 권한이 우리한테 오는 거니까 저는 어, 비슷하거나 좀 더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맞아요. 어, 이제 이즈딩거, 이즈딩거전은 확실히 불리해요. 딩거가 무섭진 않습니다. 딩거에서 나오는 그 기계공학들 요런 것들은 별로 안 무서운데, 이즈리얼에 잘 모아진 poking 데미지 러쉬, 이거를 막기가 어렵습니다. 역시나 힐 카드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어차피 이즈리얼 레벨업까지 무방비로 당해줘야 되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애쉬 같은 고급 유닛들을 그냥 빨리 그냥 찾아서, 아 이거 죽어도 된다, 부활사 나와라, 오른쪽에서 부활사 나와, 헤, 헤로잉 나와, 나오기만 하면 돼, 이런 마인드로 플레이하시는 게 나아요. 좀 대책 없이 보이긴 하지만 결국 흐름 자체가 이즈리얼 쪽이 시간 벌면 이기니까 좀 도박적인 플레이도 필요하죠. 마지막으로 쉔 피오라전입니다. 어, 상성은 좀 유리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역시나 이제 피오라가 계속해서 끌고 가긴 하겠지만 전투로 이득 보는 각을 우리가 안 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동상카드 있고 제압기 있고, 혹여나 레벨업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 이후에 어, 헤로인까지의 그 시간 버는 phase를 상대방이 막기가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저는 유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덱 리스트와 운영 방법 그리고 상성표까지 살펴보셨습니다. 바로 경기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자, 프레스토 선수의 애쉬와 앨리스 조합한 헤카림 마무리 애로윙 덱 시연 영상입니다. 아, 지금 만난 상대분은 가렌을 투입한 모노 데마시아 덱이고요. 이 모노 데마시아가 두 종류가 있는데 보통의 경우는 템포, 그러니까 어그로 느낌이 좀 나는 템포 계열 덱이겠죠. 그래서 어, 이렇게 뭐 좀 이득을 볼 수 있는 뭐 광경이나 이런 것들은 제끼고 막는 것에 좀 집중을 하겠습니다. 광분한 거미는 내가 상대방을 뚫는 요, 어, 용도로도 괜찮지만 보통 막아낼 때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픽을 했어요. 턴을 넘겼다. 음, 거미 내면서 가도 되는데 좀 아껴주고 싶습니다. 상대분이 먼저 움직인 게 아니니까. 여기서도 그냥 선패스를 한번 눌러볼게요. 먼저 내도 되지만 우리가 냈을 때 상대방이 카운터로 무언가를 냈을 때 손해를 보죠. 그래서 이럴 때는 선패스를 저는 질러주고요. 죽발이니까 또 낼 수도 있겠죠.
출동 준비 완료!
이렇게 나왔다라고 하면 네, 공포니까 막을 수가 없죠.
국왕 폐하와 데마시아를 위해
가렌. 애쉬가 나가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애쉬가 죽는다고 하더라도 안개 부름이 있으니까
프렐요드를 통일시키고 말리라.
다시 살릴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정면으로 매칭이 된다고 하면은 우리가 이득 교환을 보면서 네,
진영을 무너뜨려라!
관역에 맞춰주지.
굉장히 이득을 볼 수가 있죠. 막 여기다 버프를 건다? 아, 그러면은 이거 걸면 되고, 애초에 이 코스트에서 버프 카드가 데마시아가 이제 빛의 일격 정도밖에 없어요. 전투. 어, 뭐 마나를 다 썼는데 그러니까 다 정리하려고 하는 거죠, 상대분께서. 애쉬 급속냉각 발라주면 되고 혼자 꼬라박는 거죠.
지금 공격해.
데마시아.
이 애쉬의 급속냉각은 애쉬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 그냥 하나는 덱으로 들어가니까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목표를 알려줘.
바로 공격 들어가고요. 이렇게 또 애쉬의 스택이 두 개까지 올라가게 되었죠. 터진다고 하더라도 살릴 수 있는 카드가 있으니까 부담 없이 우리가 플레이할 수 있어요.
왜 갑자기 인사를, 뭐죠?
우리가 데마시아의 기병대다.
강인함. 아, 이럴 때 이제 비에르그를 내면서 뭐 두 번째 애쉬를 확보해 놓는 것도 괜찮은데, 저는 이제 주문 만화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높게 평가하기 때문에 이렇게 돌아가겠습니다. 우리가 필드를 먹고 있는 상황이니까 더 이제 플레이할 수 있는 여지를 넓게 만드는 거죠. 다양한 방법으로. 요럴 때는 내줘도 되는데 아직은 매서운 바람 각이 나와야 되니까 넘겨도 되고, 상대분이 정말 잘하시는 분이라면은 안 때리고 넘기는 게 맞을 건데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보통 이렇게 나오면은 요거는 끌고 가고 싶거든요. 심리전인데
목숨 바쳐 깃발을 수호하리라.
음, 이러면 다른 의미로 얘를 낼 수가 없어요. 좀 구만하니까 비에르그랑 매서운 바람이 동시에 안 되잖아요. 그러면은 어떤 걸 이번 턴에 가치 있게 쓸 거냐라고 봤을 때 매서운 바람 쪽이 좀 더 이득을 볼 테니 이거는 아껴주고, 매서운 바람 쓰면서 혹시라도 그래도 내 유닛이 뒤질 것 같다 하면은 이제 안개의 부름으로 살리는 쪽으로. 자, 아무튼 이렇게 들어오면은 구 점에다가 십삼 점이 박히는 거죠. 강인함이 발려 있어가지고 어 사실 이렇게 뭐 좋은 상황도 아니고, 그러면은 어디에 타격을 입혀 놓는 게 좋을까? 얘는 어차피 다음 턴에 내가 애쉬로 막아 놓을 수가 있거든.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아닌가? 카드를 아낀다. 아, 요거는 확정 좋아요. 애쉬의 레벨업을 위해서 하나 더 투자하겠습니다.
아바로사가 날 인도한다.
강인함이라 죽진 않아요. 수정화살 들어왔고 먼저 사용을 해도 괜찮습니다. 혹시라도 뭐 애쉬가 일 대일 결투로 잡힌다고 하더라도 살릴 수 있으니까.
수정화살 효과는 일단은 타겟으로 지정한 건 무조건 동상 걸리고요. 그 이외에 나머지 체력 삼 이하인 모든 적을 동상에 걸리게 합니다. 얘네들은 이제 얼려지는 거죠. 일 대일 결투. 예상했던 시나리오대로 가곤 있는데 말씀드렸다시피 안개부름 있어서
내가 맹세를 지킨다.
먼저로 갔고요. 오마나가 남았는데 우선권 네, 소환에 투자를 했습니다.
군기는 그 자체로 무기다.
우리는 안개부름 사용을 하면서 애쉬 불러오고 남은 이마나가 혹시라도 일 대일 결투일 가능성이 있는데 이렇게 때려 놓으면 막기 어려워요.
목표를 알려줘.
일단 영짜리는 디펜스가 안 되는 게 기본 룰이죠.
저들은 패배할 것이다. 때가 됐군.
사실 이제 그 킬각을 잡으려고 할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칠흑의 창이랑 사악한 연애를 이고 끄는 다음에 이마나가 남았잖아요. 이 덱이 모노데마시아야. 그러면 굉장히 드문 확률이긴 한데 예, 저는 좀 더 안정적으로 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전 영상부터 아마 저의 스타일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 그러니까 불확실한 킬각에는 도전을 안 하는 성격입니다. 어우, 세네요. 십일만 하니까
저 산속에 분명히 있다니까.
이게 반격이다!
이제 강인함에 삼짜리 갖다 주고, 그리고 애쉬를
관역에 맞춰주지.
놈들이 온다, 숨어!
이렇게 플레이를 할게요.
후회는
헤로인 코스트가 다가오고 있어가지고 이번 턴에 헤로인을 쓰면서 끝내도 되고, 상대방이 만약에 다른 그 직업, 예를 들어서 아이오니아 같은 게 있었으면 못 썼을 것 같은데 지금은 과감하게 한번 질러볼까요? 지지.
자, 애로윙 덱 두 번째 게임 영상입니다. 상대는 앨리스와 다리우스를 조합한 엘리우스 덱. 랭크 등반용으로 괜찮은 덱이죠. 이게 이제 비에르그가 있는 상태라면은 어, 결국 애쉬를 들고 오기 확정이니까 안개의 부름까지 이어지는 행복회로를 돌릴 수가 있는데, 상대 덱이 빠른 덱이니까 우리도 마찬가지로 대응할 수 있는 카드를 찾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핸드면은 최소한 디펜스는 가능한 상황이죠. 이게 녹서스 카드 중에서 거미가 그 일 코스트 공포 거미가 있죠. 이 공포 거미를 당했을 때 꽤 아프기 때문에 한 오 데미지 정도는 맞아야 될 것 같아요. 어, 녹서스 덱이 일 코스트에 고민을 한다. 일 코 유닛이 두 종류 이상 있나요? 어떤 거 내가 고민하는 건가? 튕겼나요?
아무도 모르게.
고민했던 것 같습니다. 공격 넣기 좀 그렇죠. 교환비가 안 좋으니까. 근데 언젠가는 공격을 해야 되는 카드거든요.
완료.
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 판단. 우리도 이 정도면은 뭐 싸게 막았다? 우리의 전조의 매가 어떤 유닛을 버프 줬을지가 관건이니까. 요거는 달갑지 않네요. 상대 패턴은 굉장히 빠르게 잘 흘러가고 있고, 아, 부활사.
어호! 싸우기 딱 좋은 날이군요.
음, 좀 분위기 안 좋습니다. <laughs>
한번 자세히 볼까요?
네, 이거는 먼저 막으면 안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안 좋은 상황입니다. 욕심이 많이 들어가 있는 덱이 보여줄 수 있는 안 좋은 패턴이죠. 음, 덱을 빌딩하신 분이 굉장히 저는 욕심쟁이라고 생각을 하는 이유가
내 화살보다 빠르실까?
이기적으로 이기는 타입이에요.
과연?
공격 선언을 했을 때 전부 다 동상을 걸고 디펜스가 안 되니까 그 부분을 노리고 들어가는 건데,
지금이야, 빨리!
요거는 잘 붙여 쓰려고 잘 대기하고 있죠. 요거면은 뭐 상관없고. 여기다 형제 거나요? 형제는 좀 문제가 되겠다. 오히려 이런 걸로 디펜스 한다고 하면은 그거를 요거로 막으면 딱 편할 텐데 안 좋습니다. 그 다음에 결국 다음 턴에 제가 무조건 손해를 보니까 바로 아 바로 안 때리고
광기가 가득 찬 우람한 이두박근 배시들을 소개합니다.
교환비가 교환비가 얘가 올라가네.
하나 보군요.
이 땅은 우리 것이다.
요렇게 일 코스트에 있어요. 버프 주는 거 있긴 있는데 아,
저건 아프겠는데요?
뭐 부활사가 있으니까 다행이라고 해야 되나? 네, 흐름은 어떻게 어떻게 좀 열심히 하고는 있습니다.
모든 영혼에게 촛불을.
애쉬 레벨업도 일단은 가능해졌고, 최강의 유닛이 이 오 바이 삼 광분하는 검이니까 이거보다 더 센 게 딱 뭐 가령 예를 들어서 다리우스 같은 게 툭 튀어나왔다 그러면은 때리기가 좀 어려울 것 같긴 한데
목표를 알려줘. 내 조준은 틀림없지.
레벨업을 하죠. 어차피 지금 못 때리면은 버프 걸려서 잡힐 수 있는데 지금 못 때리면 의미가 없어요. 아니, 이쪽도 애쉬가 레벨업 하면은 수정화살 받는 거 안다면 아이고, 자 이거는 큰 실수죠. 수정화살이 바로 박힙니다. 푸슝! 원드로 받고 비에르고 나가도 될 것 같아요.
오늘은 횃불처럼 이글거렸다고!
선 받고 넘어오면 자 공격 들어가야죠.
목표를 알려줘.
다리우스 바로 셧다운. 이렇게 해서 이득 교환만 하고 넘긴다. 오케이, thank you.
이걸로 부활사가 나오는 거죠.
내 도끼가 어디더라?
애쉬 한 마리 더 나왔고, 개체수를 늘려서 요걸로 승부 보려고 하는 것 같은데 막아주고, 그리고 상대분 발등에 불 떨어졌거든요. 연회도 좋습니다. 우선은 집중은 언제든지 쓸 수 있으니까 신속부터 개체수를 일단 맞춰 놓는 거예요.
이번엔 제대로 하겠습니다. 녹서스가 우뚝 소리를. 이제 준비됐습니다.
이 땅은 우리 것이다.
놈들이 온다, 숨어!
이렇게 사 점 남는데 이게 만약에 뭐 위험한 걸 수도 있으니까 안전하게 할게요.
지금 공격해.
데미지 아예 안 들어오죠. 아마 여기서 항복 나오지 않을까. 수고하셨습니다. 지지.